누구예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품는 자라 그 말. 믿으시면 아멘. 그럼 변화된 삶이 뭘까요? 다시 말씀드려서 성화된 삶이 뭘까요? 세 가지를 기억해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성화된 삶이 뭐냐? 그것은 다른 말 합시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이 성화된 삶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이 세대는 거의 다 뭐요? 물질주의, 성공주의, 자기 중심의 가치관으로 거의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들도 삶을 한번 가만히 보세요. 내 삶의 중심이 정말 예수 중심의 삶인데
다 같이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강사 목사님 광고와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 헌신 예배를 매일 드리면 좋겠네요. 꽃다발도 받고 또 여러분들의 활력이 넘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우리 재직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첫 번째 광고는 나가시면서 우리 교육장들 좀 수고 좀 해주세요. 물이 지금 더 있지요. 그 문을 갈 때 물을 또 하나씩 더 가지고 가세요. 오후에 나오신 분들. 그 물 그거 괜찮은 물입니다. 가방 속에 넣어가지고 추우니까 가방 속에 넣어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순장 교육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순장들 나오시길 바라겠어요. 기도하겠어요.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길 소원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고 동행하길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제직 헌신 예배를 맞이한 예배에 동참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머리 위에와 섬기는 가정, 직장, 사업장, 그리고 특별히 자손들 머리 머리 위에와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성산교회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 이 강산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